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베팅을 위하여 열심히 분석하는 스포츠 황제입니다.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여러분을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니 꼭 알람 설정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몬차 대 에이에스로마입니다. 먼저 몬차는 시즌 성적 구 승 구 무 팔 패로 리그 십일 위를 기록 중이며 몬차는 리그 다섯 경기 무패입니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무실점 사 회이며 수비가 정말 좋습니다. 포백과 쓰리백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팀인데 조직력이 정말 좋습니다. 촘촘한 수비 간격과 열심히 뛰어주는 미드필더들 덕분에 몬차는 이번 시즌 스물여섯 경기에서 삼십 실점으로 수비가 괜찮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디 그레고리오 골키퍼의 선방쇼도 대단하며 주리치가 본인의 롤을 제대로 수행하고 지난 경기 활약은 대단했습니다. 강력한 포스트 플레이로 슈팅을 다섯 개나 시도했고 공중볼 싸움에서 승리하며 동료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면서 기회 창출 능력도 돋보였습니다. 세트피스나 크로스 상황에서 주리치 덕분에 굉장히 많은 기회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로마는 시즌 성적 십삼 승 오 무 팔 패로 리그 육 위를 기록 중이며 감독 교체 이후 리그 여섯 경기 오 승 패입니다. 데 로시 감독 부임 후 애매했던 선수가 바로 디발라이며 측면이 아닌 중앙에서 상대의 수비수를 끌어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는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 해트트릭을 했었으며 역시 그는 톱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기도 하고 스스로 공간을 창출하면서 득점을 만듭니다. 중앙 자리가 익숙해진다면 그의 득점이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주전 센터백 두 명이 돌아왔고 두 선수는 지난 경기 선발로 출전하면서 공중볼 경합 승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경기력을 완벽하게 회복하진 못했으나 로마 수비진에서 피지컬적인 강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몰링의 경우 상대의 슈팅을 거의 다 차단하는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로마가 몬차 원정에서 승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 일, 이 차전을 뛰면서 체력이 조금 깔렸습니다. 미드필더들의 활동량에 문제가 있을 것이며 몬차의 괴물 같은 수비력이라면 로마랑 비벼볼 만합니다. 몬차 프렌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토리노 대 피오렌티나입니다. 먼저 토리노는 시즌 성적 구 승 구 무 팔 패로 리그 십 위를 기록 중이며 라치오와 로마에 패하며 이천이십사 년 처음으로 연패를 허용했습니다. 두 경기 오 실점에 불안한 상황인데 부온지르노와 리카르도 로드리게스가 복귀했습니다. 요즘 사비치 골키퍼까지 부진하면서 수비진 회복이 필요했습니다. 타메즈가 있어야 수비진에서 넓은 범위를 커버 가능하지만 일단 리카르도 로드리게스와 부온지르노가 복귀하면서 안정감과 빌드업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가 부활합니다. 라자로는 확실히 문제가 있으며 공격 재능 좋은 윙백인데 사실 윙어 출신이라서 수비가 약점입니다. 마땅한 선수가 없어서 라자로를 윙백으로 기용하는데 내려앉아서 파이백으로 상대의 공격을 받아칠 때 수비를 너무 못해서 자주 뚫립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전무 수비수인 마시나가 풀백으로 선발 출전을 준비합니다.
다음 피오렌티나는 시즌 성적 십이 승 오 무 구 패로 리그 칠 위를 기록 중이며 피오렌티나는 최근 원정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입니다. 라치오의 측면을 제대로 털어버렸습니다. 니코 곤잘레스와 소틸이 막히면 카요데와 브리기가 올라와서 기회를 만듭니다. 라치오의 불안한 측면 수비를 제대로 공략했고 토리노 역시 라자로라는 약점을 노출하기 때문에 윙어들의 활약이 매우 중요한 경기입니다. 전반기에 최전방 공격수로 기용했던 벨트랑이 이선으로 옮기면서 부활했고 벨트랑은 리그 열한 경기에서 다섯 골을 기록 중입니다. 이선으로 옮기면서 자유로워졌고 드리블 능력을 뽐내면서 기회를 만들고 득점을 해줍니다. 본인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으면서 팬들이 기대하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자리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보나벤투라가 삼선으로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주며 피오렌티나의 공격 전개가 깔끔해졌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피오렌티나가 이길 것 같은 경기인데 토리노가 마시나를 측면 수비수로 기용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난 경기의 수비 실수들을 만회할 수 있습니다. 라치오를 잡은 방법과 비슷한 형태의 전술과 전략으로 토리노를 상대하면 상성을 극복할 수 있지만 토리노는 홈 경기에서 지는 경우가 거의 없고 피오렌티나가 토리노의 수비를 압도할 수 있는 수준도 아닙니다. 토리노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발렌시아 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먼저 발렌시아는 시즌 성적 십 승 육 무 구 패로 리그 구 위를 기록 중이며 최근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득점에 실패하며 일 승 일 무 이 패입니다. 수비진에서 사고가 터지면 주인공은 모스케라이며 이번 시즌 주전으로 많이 나왔는데 기복이 문제인 선수라서 안심하고 선발로 쓰기에는 애매합니다. 가브리엘 파울리스타를 판매한 프런트의 실책입니다. 장신이고 동레벨에서 굉장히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열아홉 살에 불과한 선수고 성인 무대에서는 피지컬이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발렌시아의 미래지만 아직은 불안하지만 수비 조직력 좋고 수비 전술도 체계적입니다. 하지만 사 사 이 압박 축구의 한계를 이겨내지 못합니다. 공격은 단조롭고 세밀함이 부족합니다. 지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유망주들 위주로 팀을 꾸리면서 유로파리그에 경쟁할 수 있는 위치로 올라온 것은 대단하지만 전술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면 발렌시아의 답답함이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레알 마드리드는 시즌 성적 이십 승 오 무 일 패로 리그 일 위를 기록 중이며 공식 경기 여덟 경기 무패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에이스 주드 벨링엄이 복귀했으며 안첼로티 감독이 선발 출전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시즌 레알 마드리드의 본체이자 대체 불가인 그는 안첼로티 감독의 발언에 의하면 현재 건강한 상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벨링엄의 복귀로 다시 플랜 A를 사용하며 나초가 휴식을 취하고 추아메니가 센터백으로 출전할 수 있습니다. 안첼로티 감독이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 승리를 위해 이번 경기 체력 안배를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와의 십육 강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벨링엄이 돌아오지만 주전들 일부가 빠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발렌시아의 전술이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수비 시스템 좋고 이번 시즌 홈에서 칠 승 삼 무 이 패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왔지만 벨링엄과 호셀루가 복귀하는 레알 상대로 버티긴 어려울 것입니다. 발렌시아의 수비진은 강팀 상대로는 활약이 애매하고 체급의 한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초안 분석 내용이며 더욱 세밀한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픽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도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전 다양한 분석자료 확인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